국립특수교육원 부모자조모임 사회적협동조합 운영정보. 부모 사회적협동조합 운영 사례 이. 지적장애와 자폐성 장애를 일컬어 발달장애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특수교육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사월 기준 지적장애 학생은 오만 천칠백팔십팔 명으로 전체 특수교육 대상자의 오십이 점 팔 퍼센트이며 자폐성 장애 학생 수는 만 오천이백십오 명으로 전체 특수교육 대상자의 십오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제시된 바와 같이 지적장애와 자폐성 장애를 포함한 발달장애 학생 수는 지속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모 주도의 사회적 협동조합 운영 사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꿈꾸는 느림보 사회적 협동조합은 경기도 안산시에 거주하는 유아부터 성인까지의 발달장애 자녀가 있는 부모들의 자조 모임으로 시작된 비영리 법인입니다. 학령기부터 성인기까지 자녀가 성장한 지역 내에서 자립할 수 있도록 돕고 일상 유지에 어려움이 발생하지 않도록 포용적인 지역사회 환경 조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꿈꾸는 느림보 사회적 협동조합은 지역사회와 연계하여 발달장애인들의 삶과 일상을 공유하고 장애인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의 다양성을 인정할 수 있도록 여러 공동체와의 연대를 통해 서로 배려하고 포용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일에 동참하고자 합니다. 자조 모임에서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발달장애 자녀를 둔 부모는 장애를 마주하는 순간부터 부모가 자녀에게 어떤 지원을 해줘야 하는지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누구에게 자문을 구해야 할지 걱정이 많아집니다. 학교뿐만 아니라 가까운 지역 내 장애복지관이나 치료실도 찾게 되고 그곳에서 만난 부모들과 서로 공감하며 많은 정보를 얻기도 합니다. 꿈꾸는 느림보는 이렇게 학교 학부모 모임, 장애인 복지관, 치료실 등에서 만난 몇 명의 부모들이 모여 이천십오 년 칠월부터 부모 자조 모임을 시작하였습니다. 처음에는 공간도 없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여느 자조 모임처럼 몇몇 부모님의 열정과 헌신으로 직접 만든 비누를 판매하면서 모임을 지속할 수 있었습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부모가 많아짐에 따라 작은 공간도 마련하여 자녀들의 자립지원 활동과 함께 부모 스터디도 진행하였습니다. 꿈꾸는 느림보 자조 모임은 비공개 온라인 밴드 형태로 운영하였고 자녀를 위해 어떤 지원이 필요한지에 대해 함께 생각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점차 참여 인원이 많아지면서 공간 확보가 필요했고 법인 추진을 위한 창립총회를 통해 이천십육 년 십이월 제일 대 임원진이 구성되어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따로 또 같이라는 안산시 마을 만들기 사업 참여를 시작으로 발달장애 자녀의 자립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체육활동, 사회적응활동, 비누 만들기 등 소그룹으로 활동을 운영하였습니다. 꿈꾸는 느림보에서 운영하는 동아리는 일정 시기와 회기별로 종료되는 단기 프로그램이 아니라 장애 특성을 고려하여 충분한 시간 동안 익숙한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지속적이고 장기적인 프로그램으로 구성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처음 미술 동아리로 시작하여 댄스 동아리, 수영 동아리 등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특히 수영 동아리는 지역 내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시작하게 되었고, 이렇게 시작된 수영 동아리는 안산시 장애인 체육회 발달장애인 수영클럽 창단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풍물 동아리 팀은 서울 에이플러스 페스티벌에서 장려상을 수상하는 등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제일 회 꿈꾸는 느림보 미술 전시회 우리는 꽃이다가 개최되었습니다. 열네 명이 참여한 전시회는 외부 미술 전문가들의 호평을 받았고, 이를 계기로 미국 엘에이에서 열린 전시회에도 초대되어 아이들에게 잊지 못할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이후 매년 우리는 꽃이다 전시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은 발달장애에 대한 인식 개선 캠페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캠페인 활동으로 자연스럽게 꿈꾸는 느림보에 대한 지역 내 홍보도 이뤄졌습니다. 이후 안산시청에서 개최한 발달장애인과 함께하는 장애인 접근성 커뮤니티 매핑 행사는 백여 명의 자원봉사자를 포함한 지역사회 구성원과 함께 참여하여 발달장애뿐만 아니라 지체장애에 대한 인식 개선에도 큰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미술 동아리 전시회와 함께 진행된 동아리 발표회 꿈꾸는 느림보의 날은 속도의 차이는 있으나 우리도 잘 할 수 있음을 공감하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은 기존의 사업을 지속하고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데 힘썼습니다. 안산시 장애인 복지기금 사업, 성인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사업, 경기도 장애인 체육회 생활체육교실 등 다양한 공모사업에 참여하였고 발달장애인들의 원활한 지역사회 전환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또한 한정된 공간에서 우리끼리의 활동을 벗어나 지역사회의 교육시설 참여 활동을 확대하였습니다.
이후 제이 대 임원진이 구성되고 그동안 쌓아온 역량을 바탕으로 장애에 대한 문제를 개인과 가정뿐만 아니라 사회 구성원이 함께 공감하고 인식할 필요가 있음을 알리기 위한 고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아시아 최초로 개최된 제일 회 대한민국 오티즘 엑스포에 참여하면서 발달장애인에 대한 정책과 서비스가 점차 확대되고 있고 당사자들의 의사결정권도 강조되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꿈꾸는 느림보 운영 사례 발표는 꿈꾸는 느림보의 전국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꿈꾸는 느림보는 장애 문제 해결을 위한 사회적 가치 실현의 목적을 두고 임시총회를 거쳐 비영리법인 사회적 협동조합 설립에 합의하고 법인화를 추진하였습니다. 이후 십이월 이십삼일 꿈꾸는 느림보 사회적 협동조합 창립총회를 개최했으며 이를 계기로 참여하는 조합원 모두 책임감을 갖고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로 인한 위기 상황에서 취약계층에 대한 교육, 돌봄 등 정책 지원이 더욱 필요함을 인식하게 된 한 해였습니다. 꿈꾸는 느림보 역시 기존에 운영하던 활동에 많은 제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합원들과 함께 고민하며 콩나물 키우기, 순무 김치 만들기 등의 힐링 프로젝트 사업을 운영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함께 고민하며 조합원들과의 연대를 강화해 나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이천이십 년 칠월 사회적 협동조합 설립인가를 받았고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 주관 창업지원사업의 조직관리, 팀빌딩 등 교육 참여 및 이수 결과 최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발달장애인의 동아리 활동 지원금 마련을 위한 네트워킹과 크라우드 펀딩에 참여하였고 그에 따른 수익금으로 동아리 활동을 지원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안산시와 장애인복지관 공모사업인 발달장애인 친화마을 만들기에 참여하였습니다. 발달장애 자녀들이 편하게 찾아다닐 수 있는 지역 내 마을 상점을 발굴하고 이후 안산시 오소가게 브랜드 개발, 안산시 장애권익 옹호상점 인증사업에도 참여하였습니다. 누구나 편견 없이 환영하는 오소가게가 확대되고 지속되길 바라며 이러한 사례가 전국으로 확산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일 안산시 상록구 소재 꿈꾸는 느림보 사회적 협동조합 교육관을 개소하였습니다. 자주 모임에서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성장하였지만 교육 서비스 제공을 위한 공간이 필요했고 이는 안산시 공간지원금을 통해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꿈꾸는 느림보 사회적 협동조합 교육관은 장애인 편의시설을 갖추고 세 개의 프로그램실과 부모 대기실, 사무실로 구성하여 쾌적하고 안정된 공간에서 다양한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운영하고 있습니다. 꿈꾸는 느림보 사회적 협동조합은 안산시, 경기도청, 경기도교육청 등 다양한 공모사업에 참여하여 발달장애 자녀와 가족을 위한 교육사업, 부모교육 등 발달장애 자녀와 가족들의 욕구를 반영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꿈꾸는 느림보 사회적 협동조합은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 주관 사회적 기업가 육성사업에 참여하여 발달장애인 단시간 돌봄 사업과 교육서비스 사업 운영을 바탕으로 예비 사회적 기업으로 진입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발달장애 자녀 부모가 주도하여 운영하는 꿈꾸는 느림보 사회적 협동조합은 앞으로 지역사회와 연계하여 발달장애인에게 더 나은 교육 공간과 배움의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발달장애 자녀가 있는 부모님들께 장애 관련 교육 및 정보를 제공하고 지역사회 구성원을 위한 장애 인식 개선 활동을 꾸준히 해나갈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모 사회적 협동조합 운영 사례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